연잎에 쌓인 잡곡 영양밥과 황태 요리를 함께 먹을 수 있는 황태마을은 연의나라 양수리 연음식 특화 전문점이다. 좌식과 입식을 겸비한 깔끔하고 넓은 실내가 단체 손님도 좋을 듯 싶다. 연잎밥 정식을 주문하면 연잎에 쌓인 영양밥과 바삭하게 구운 황태구이, 더덕구이를 함께 먹을 수 있다. 김치, 우엉조림, 열무김치, 공채나물, 무채김치, 미역줄기 등 연잎과 어울리는 밑반찬으로 구성된 한상이다. 연잎에 쌓여 나온 영양가득 찰진 연잎밥, 해바라기씨, 호박씨, 아몬드, 검정콩, 은행 등 영양 만점이다. 연잎향 가득 머금은 찰진밥, 얼마나 맛있게요. 맛있는 양념이 깊은 맛을 내며 고소하게 구워진 황태구이는 옅은 황금색을 띠는 고소하고 감칠맛이 나는 용대리 황태를 사용한다고. 겉바속촉을 자랑하는 맛있게 구워진 더덕구이까지 영양가득 황태마을이다.